안녕하세요. 오늘은 젤로젤로 컬러젤을 이용한 파스텔 계열의 바다 네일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했던 아트 soak-off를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필오프 베이스를 칠해놨으니까 원킬 리무버를 이용해서 제거해 볼게요. 먼저 이번에 젤로젤로 신상 지그재그 젤이 나와서 소개해드릴게요. Non-wipe 튜브 타입으로 총 6가지의 젤이 새로 나왔어요. 엠보 클리어는 색이 없는 맑은 투명 제형입니다. 지그 블랙은 반시럽 블랙 컬러 제형입니다. 재그 화이트는 반시럽 화이트 컬러 제형입니다. 블랙 테라조는 다양한 크기의 블랙 테라조 glitter가 들어간 제형입니다. 골드링은 금박이 들어가 있는 고급스러운 제형입니다. 실버링은 은박이 들어가 있는 영롱한 제형입니다. 오늘 네일에 이 지그재그 젤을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리페어 젤과 팁을 이용해서 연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손톱에 코튼캔디, 유니콘 프라페, 엠버 옐로우를 하나씩 올려 마블을 해볼게요. 실버 레온 glitter를 전체에 칠해줄게요.
탑젤을 칠해줍니다. 이제 지그재그 엠보 클리어 젤로 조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은 둥글게, 끝으로 갈수록 뾰족하게 빼면서 짜볼게요. 중앙부터 시작해야 대칭이 맞추기가 쉽더라고요. 좀 더 섬세하게 하고 싶으면 저처럼 브러쉬를 이용하셔도 돼요. 지그재그 젤이 꾸덕해서 아래쪽에 살짝 올려주고 준비한 파츠를 붙여볼게요. 리페어 젤로 수화 쪽을 메꿔줬어요. 중지와 소지도 아까와 똑같이 마블과 글리터 젤을 칠해줄게요. 팔레트에 크리미 화이트를 덜어서 중지의 사선으로 물결 무늬를 그려줄게요.
리페어 젤을 칠하고 이너와 파츠들을 붙여볼게요. 탑젤을 칠해줍니다. 아까 사용한 지그재그 젤을 물결무늬 위를 따라 짜줄게요. 검지와 약지는 pearly white를 칠해서 뱅글뱅글 그려 진주처럼 표현해볼게요. 둘 다 리페어 젤을 칠해줍니다. 핑크 프로즌 파우더를 표면에 문질러 줄게요. 지그재그 젤을 올린 곳에도 파우더를 문질러 볼게요. 부드러운 브러쉬로 살살 털어주고 탑젤을 덜어서 칠해 마무리해볼게요. 오늘은 파스텔 바다 네일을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